서울종합건설이 지급보장 시공하는 세인트존스 경포호텔을 지금 만나보세요. 분양상담 1600-0494.
세인트존스 경포호텔은 4년 연속 연간 1억 명 돌파의 강원도 내에서도 방문 관광객 수 1위 강릉에 위치하고 있으며 KTX 개통으로 서울에서 빠르게 이동이 가능합니다.
또 호텔 바로 앞 넓은 백사장과 스카이풀, 600여 명이 동시에 사용할 수 있는 여유로운 연회 공간과 초대형 고급 스파 사우나, 해변으로 이어지는 1만 제곱미터 솔밭 조명공원에 3천여 제곱미터의 7가지 테마 파도광장 등 총 1,091실의 대규모라 가능한 호화로운 부대시설.
투자는 물론 힐링 레저 공간마저도 선사한다는 거죠.
네, 세인트존스 경포호텔 계약자를 위한 혜택도 정말 어마어마합니다. 부담 없이 분양 상담 문의만 남겨주세요.
전 세인트 존스예요.
분양 상담 문의 1600-0494.